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쌤이다. 오늘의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The research team. 자, the research 연구팀. 팀은, 자, 얘가 주어네. 연구팀은, 자, analyzed. 자, analyzed. 얘가 동사네. analyzed. 뭐 했냐 그러면 분석을 했다. 자, 뒤에는 목적어네. 뭘 분석했냐 그러면 the brain activities. 자, brain, brain 하면 뇌. 자, activities 하면 활동. 그러면 뇌 활동을 분석을 했다. 자, of가 나오니까 of 뭐의 뇌 활동이냐 그러면 of 13 newborn babies. 13 13명의 newborn. 자, newborn 하면 새로 태어난 babies. 13명의 새로 태어난 아기의 뇌 활동을 분석했다. 자, to come up with this finding. 자, 그러면 to 부정사가 나왔네. 뭐 하기 위해서? To come up with, come up with, come up with 하면 무엇을 생각해내다 또는 찾아내다니까. 자, to 부정사가 붙어가지고 to come up with 찾아내기 위해서, 찾아내기 위해서. 자, 무엇을? This finding. 자, 이 발견을 찾아내기 위해서 13명의 신생아의 뇌의 활동을 분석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